자, 이 문제는 어, 나름대로 괜찮은 문제인데 자꾸 답지 들고 와서 나보고 해서 물어, 물어보지 마라. 저거 답지가 너무 좀 잘 풀이가 별로 좋은 풀이가 아니야. 자, 일단 선생님이 풀었는 걸 한번 보자. 자, 일단 천천히 한번 따라가 볼게. 자, 각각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그랬으니까 일단 판별식을 쓰는 건 맞겠지, 그지? 자, 첫 번째 식도 판별식 영보다 커야 될 것이고 두 번째 식도 판별식 영보다 커야 돼. 그럼 이건 m제곱이 마이너스 일보다 커야 되니까 m은 일보다 크거나 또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가 나올 거야. 그 다음 두 번째, 얘도 판별식이 성립을 해야 되니까 자, m이 일보다 작아야, 일, 얘도 m이 일보다 작아야겠지? 그럼 이 둘의 공통이 돼야 되니까 일단 이 판별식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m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는 것을 일단 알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 문제는 뭐냐면 이 방정식에서 나오는 두 개의 근이 이 방정식에서 나오는 두 근보다 항상 크다 했거든. 근데 이걸 근의 공식을 써서 비교하는 것은 정말 잘못된 거야. 왜냐면 우리 고등학교에서는 이 방정식이나 부등식은 풀어야 될 대상이 아니야. 풀어야 될 대상이 아니라 그래프를 해석하는 거란 말이야. 자, 그럼 생각을 해보자. 지금 이 그래프는 너무나 축이 분명하니까 그래프를 그리기가 힘들어. 근데 이 그래프는 지금 축이 마이너스로 정해져 있거든. 자, 마이너스에서 좌우 대칭이 되는 x절편이 두 개가 되는 식이 나온다 이 말인 거야. 자, 이게 니은의 식이란 말이야. 자, 그럼 여기 두 개의 근이 나오지. 두 개의 x절편이 바로 근이니까 이 두 근보다 큰 그래프가 여기, 두 근보다 큰 두 개의 근을 가지는 그래프가 여기 존재한다는 거야. 그럼 당연히 이 그래프를 상상해 보게 되면 이런 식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지. 너무 떨어져 있다, 그지? 그래프가 그렇지, 이런 식이 될 수밖에 없는 거야. 뭐 이런 식의 그래프가 나온다. 이게, 이게 기역의 그래프란 거야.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이제 이 두 개의 근이 얘보다 크다는 것을 판단할 것이냐. 근의 공식을 써서 이거보다 이게 크다 이렇게 해석하는 건 정말 아니야. 자, 여기서 보면 서로 다른 두 개의 그래프가 있잖아. 서로 다른 두 개의 식의 그래프가 있단 말이야. 서로 다른 두 개의 그래프가 나오면 우리는 항상 뭐가 제일 중요해? 그래프 간의 위치 관계가 중요하다 이거야. 위치 관계. 위치 관계가 뭐야? 교점이 형성이 되는지, 혹시 접점이 형성되는지, 이런 그래프 간의 위치 관계를 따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왜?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 떨어져 있다, 접한다, 또는 교점이 두 개이다. 또 이차 함수와 직선의 위치관계, 떨어져 있다, 교점이 접한다, 두 개다. 이차 함수와 이차 함수의 위치관계, 이런 두 개의 그래프가 나오면 위치관계를 따지는 게 가장 중요한 거야. 그럼 당연히 이 두 개의 그래프의 교점을 찾아봐야 한다고. 근데 식이 좀 이뻐. 두 식을 빼보면, 교점을 구해서 두 식을 빼면 이로 묶이면서 엔 마이너스 일 엑스가 되고 얘는 일 마이너스 m이 영이 돼. 자, 그럼 여기서 엔 마이너스 일로 묶어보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일에 일이 되는데, 여기서 m이 일이거나 x가 이분의 일이 되는 경우가 발생해야 되는데 m이 일일 수는 없어. 왜? m이 일이 돼버리면 두 식이 같은 식이 돼버려. 두 식이 같은 식이란 말은 교점이 형성되긴 하지만 다음과 같이 서로 다른 두 개의 그래프가 나올 수는 없는 거야. m이 일일 수는 없다는 거지. 자, 그럼 교점이 이분의 일밖에 될 수가 없다는 거야. 여기가 항상 이분의 일로 고정되어 있다는 거지. 이걸 먼저 찾는 게 중요한 거야. 그러면 이분의 일에서 두 개의 그래프는 어떤 형태가 돼야 되느냐? 이분의 일에서의 함수 값의 부호가 양수가 나온다는 거지. 그래서 이걸 두 식도 어차피 똑같은 식이니까, 자, 이 니은식에다 대입을 하던 기역식에다 대입을 하던 이분의 일을 대입했을 때가 양수라 뜻인 거야. 그럼 이분의 일을 위에 식에다 대입, 밑에 식에 대입할까? 뭐 어떻게 되나? 사분의 일 더하기 일에 플러스 m이 영보다 커야 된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지. 그래서 m은 마이너스 사분의 오보다 크다가 되는 거야. 그럼 다시 말해서 이 조건과 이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니까 m은 마이너스 사분의 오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가 최종 결론이 되는 거야. 자, 문제는 이렇게 푸는 거라고. 자, 상당히 좋은 문제긴 해.